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새벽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좌우 앞뒤 계신 분 바라보지 말고 잘 오셨습니다. <laughs> 바라보지 말라 그래도. <laughs> 네. 둘째 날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기도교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요. 기독교는 기도교이다. 그럼 모든 것이 풍족해도 기도가 부족하면 성도는 영적 빈혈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힘을 잃는 것이죠. 반면에 모든 것이 부족해도 기도가 풍성한 사람, 그 사람은 성장할 수 있고 얼마든지 주 앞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죠. 오늘날 한국교회의 위기와 이 이민교회, 한인교회의 위기들을 말합니다. 정말로 어느 때보다 기도의 수혈이 필요한 시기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광야를 걸어도 기도의 무릎을 꿇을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린 그곳에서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맞이할 수 있죠. 사방이 막힌 홍해 앞에서도 우린 주님을 기도 무릎으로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3년 동안 온 세상이, 한국만이 아니고 뉴질랜드만이 아니고 온 세상이 코로나19 팬데믹에 몸살을 앓았습니다. 지나고 나니 어떤 교회가 살아남았던 건가요? 어떤 성도들이 그 시간들을 잘 뚫고 나올 수 있었던 건가요? 기도로 살았던 교회이고요. 기도로 그 시간을 뚫고 온 성도들이 결국 건재했고 돌아보니 오히려 영적으로 더 성숙했다라는 것을 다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이러스보다 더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 팬데믹입니다.
그 영적 팬데믹에 걸리면 기도가 죽고 기도 생활을 죽이게 만드는 일이 벌어지곤 합니다. 얼마 전 어떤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갔다가 우리처럼 금요기도회 전 세대, 온 세대 함께 아이들까지 모여 하는 금요기도회 이 장면을 보았습니다. 앞에서 단위에서는 동물 복장 코스튬을 입고 교역자분들과 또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열심으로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딱 봐도 정말 애를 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무대 앞에는 아이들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그랬는지 이상한 조명 같은 것도 막 갖다 놓고 쳐다보게 했지요. 그렇게 열심히 교역자 목사님이 펄쩍펄쩍 뛰어가면서 찬양하고 율동하고 그런 다음에 설교자가 나와 설교를 했습니다. 애들이 왔다고 그냥 보낼 수 없어서 설교 중간중간에 애들 불러갖고 사탕도 주고 선물도 주고 수고를 하더라고요. 다음 세대를 축복하고자 하는 마음이겠죠. 근데 그렇게 열심히 찬양하고 선물까지 줘가며 설교한 다음에 이제 기도를 하려고 딱 하는데 앞에 나온 설교자가 기도 인도를 한번 딱 하더니 이제 불 끄고 알아서 이제 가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드는 마음에 아니 이제부터 함께 기도할 타임 아닌가? 앞에서 했던 그 찬양의 시간과 설교의 시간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지? 왜 다 열심히 준비하고 끌고 와서 진짜 이 집회의 하이라이트, 하나님이 성도들 가운데 이제 떨어진 말씀 가지고 역사하실 타이밍인 그 기도 시간을 저렇게 그냥 한번 우리 함께 알아서 기도하고 자 불 꺼주시고 그냥 이렇게 끝낼 수가 있을까? 보면서 너무 기운이 맥이 빠져버렸습니다. 우리도 금요 기도회에서 제가 마칠 때 어떻게 합니까? 자, 이제 각자 기도하시고 기도 후에 평안히 돌아가실 바랍니다. 이 멘트 하면은 막 죽은 영혼들이 깨어 일어나듯이 아이들이 막 일어나서 <laughs> 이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 그 전에 2시간 동안 찬양과 설교, 기도회를 다 끌어갔죠. 그러고 나서 공식적인 시간이 끝나고 이제 그 멘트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나가서 교제 타임 할 수 있죠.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 기도 1시간 했으면 꼭 교제 1시간 해야 된다는 철칙이 안에 있는 것인지 늘 교제 중심, 교제 특화된 아이들이거든요. 집에 안 들어와요, 1시간씩. 집이 멀지 않는데 말이죠. 제가 그 교회 기도의 영상을 보면서 들었던 마음은 각자 기도하라고 하면 이제 기도 훈련되신 분들이야 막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겠지만 다음 세대를 불러놨잖아요, 그날. 그럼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붙들고 기도하고 위하여 기도하고 아이들에게 기도가 어떤 모습으로 하는 것인지 보여주고 알려주고 엉덩이를 붙여놓고 하는 그 좋은 훈련의 시간들이 있는데 그렇게 불 꺼버리고 인도하지 않고 빠져버리니까 화면에 보는데 애들이 벌떡벌떡 일어나 다 나가버리더라고요. 그 앞에 앉혀놨던 애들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안타까웠죠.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교회의 영성은 기도 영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부족했던 한국교회였지만 기도의 눈물로 교회의 마룻바닥을 적셨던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의 그 눈물이 있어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36년, 동족 간에 서로 죽이겠다고 달려들었던 한국전쟁, 3년여 넘은 6.25 전쟁, 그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하늘을 울린 눈물의 기도가 나라를 살려냈고 오늘날 대한민국을 있게 만든 것이지요. 여러분, 한국교회의 영성은 새벽기도 영성이고요, 금요철야 영성인 줄로 믿습니다. 전 세계 어느 교회를 돌아봐도 새벽기도가 있는 교회는, 교단은 오직 한국교회밖에 없는 거 아십니까? 어느 미국을 제가 가봐도 여기 와서 봐도 전 세계에 흩어진 우리 수많은 동역자들의 얘기를 들어도 오직 한국교회에만 이 새벽기도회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한국교회가 새벽기도회라는 걸 하게 되었을까요? 역사가 좀 있습니다. 때는 1900년대 초반이었습니다. 1900년대 초반에 한국교회 위기가 왔어요. 복음이 1884년, 1885년에 들어온 후에 약 20년쯤 지나니까요, 그 뜨거웠던 복음의 열정이 사그라들었습니다. 성도들의 삶에도 변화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되었어요. 그래서 한국교회 위기가 왔다라고 느꼈던 그 시점에 평양 장대현교회 길선주 장로님, 당시에 평양신학교를 다니던 재학생으로서 전도사님이죠. 그분이 보시기에 한국교회 위기를 느껴서 안 되겠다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자신의 친구 장로인 박칠옥 장로에게 우리 둘이 같이 교회 나가서 우리 새벽에 기도해보자. 그래서 두 분이 같이 나와서 기도를 시작한 것이 새벽 기도의 효시 처음이 되었어요. 그게 1906년도 가을, 딱 한국의 이맘때쯤 날씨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두 분이 나와 새벽에 기도하기 시작한 걸 어떻게 알았는지 성도들이 한 명, 두 명씩 나오기 시작했죠. 놀라운 건 또 다른 성도들의 마음에도 새벽에 나와 기도할 마음들을 성령께서 주시자 그들이 찾아 나와 모인 것이 300에서 400명의 성도들이 모여 새벽을 깨우며 그렇게 하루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처음으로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새벽 기도회가 시작됐죠. 복음이 식어지고 십자가 사랑이 메말라져 갈 때 한국교회는 돌파구로 새벽 기도회라는 것을 택했습니다. 기도로 그 시간들을 깨웠죠. 새벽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고 조국교회와 나라 민족 위해서 기도한 뒤 다 농사일을 하려고 흩어졌습니다. 이게 한국교회의 전통이 되었고 자랑이 되었죠.
여러분, 이렇게 새벽 기도회가 시작된 평양 땅과 이 조선 대한민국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새벽 기도회가 시작된 한국 교회 1906년에 시작했죠. 그 다음 해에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냥 부흥도 아니고요, 대부흥 운동이라고 이름을 했던 이유가 있죠. 도시 전체가 뒤집어졌습니다. 나라까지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그 운동의 여파로 평양 땅에서 일어난 게 저 밑에 대구와 부산까지 내려갔고요. 평양 땅에서 일어났던 부흥의 그 지진의 여파는 중국과 만주까지 그렇게 운동의 영향이 나타났죠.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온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다. 근데 그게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요, 세상을 뒤집어 놓는 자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바울과 바나바, 바울과 실라, 디모데, 누가, 이런 수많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사람들이 도시 도시를 돌아다니며 그 도시 전체를 뒤집어 버리는 일들이 있자 그들이 이름 붙였던 게 세상을 뒤집는 자들이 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이죠. 바로 복음이었고 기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당시 깡패의 도시가 평양이었어요. 평양하면 조폭들의 도시였어요. 갱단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죠. 또한 평양하면 기생의 도시였습니다. 음란하고 더러운 문화가, 길거리 문화가 있던 곳이 평양 땅이었어요. 근데 그 평양의 깡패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유명한 평양 깡패 아십니까? 이기풍이라고. 선교사님, 사무엘 마페 선교사님에게 이 짱돌을 던져가지고 얼굴을 제대로 맞춰서 얼굴에 흉터를 만들어낸 그런 깡패가 이기풍입니다. 그랬던 그가 선교사님의 복음 전파의 말씀을 듣고 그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급기야 그분이 세운, 사무엘 마페 선교사님이 세운 조선 최초의 신학교인 평양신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그 깡패가. 그리고 최초의 1회 졸업생 7명 중에 한 사람이 되죠. 졸업하자마자 그 사람이 선교사가 됩니다. 최초의 선교사가 되죠. 어디로 갔는지 아시죠? 어디로 갔습니까? 해외 선교? 제주도로 갔습니다. 당시 제주도는 정말 해외죠. 배 타고 며칠을 가야 되고요. 가다가 배가 뒤집어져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도착해보면 완전히 언어도 다른 곳입니다. 문화도 다른 곳이죠. 나 니녁 소무소랑앱수다. 여러분, 이게 I love you so much란 뜻입니다. 외국이죠. 외국입니다. 말 못 알아듣습니다. 여러분, 이 조폭들이 이런 선교사님과 목회자, 사무엘 마페 선교사님 장대현 교회에서 사역하시거든요. 그 교회 전도사고 장로고 성도들의 그 기도로 말미암아 그 도시가 바뀔 때 이 조폭들도 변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동네 좀도둑들도 다 변했습니다.
그 도시가 뒤집어질 때는 이유가 있죠. 좀도둑들이 자신이 훔친 물건들을 집에서 가져다가 원래 전주인에게 찾아줍니다. 깜짝깜짝 놀라죠. 혹은 못 찾아주고 이미 자기가 다 써버렸으면 찾아가서 자기가 훔친 거를 말해드리고 자기가 벌어가지고 갚겠다고 다짐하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오는 일들이 도시에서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술집과 기생집들이 손님들이 오지 않으니까 그 손님들이 와서 술판을 벌이고 막 이런 저런 행동을 해야 되는데 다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겠다고 일찍 자버리고 밤문화를 즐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을 닫기 시작한 겁니다. 급기야 역사 자료에 보면 평양 기생연합회에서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참 웃긴 일이죠. 왜 평양 남자들이 술 먹고 여자들과 밤새 노는 이 기생집에 오지 않는 것인가? 원인을 알아냈답니다. 그 원인은 길선주라는 목사가 있는데 이 사람이 새벽 기도하며 일어난 교회 부흥운동, 이 때문에 이 남자들이 다 거기에 미쳐서 우리 집에 안 온다. 남자들이 술집에 오지 않고 우리 기생들을 찾지 않는다. 원인을 알게 됐어요. 김항식이라는 사람의 글의 내용을 발췌해보면 당시 기생대책회의 내용입니다. 여자분들의 목소리겠죠. 우리 기생들 시세 떨어져서 큰일 났다. 누구 길선주 목사 잡을 년이 없나? 용서해 주세요. 거기에 그렇게 써 있어요. 누구 길선주 목사 잡을 년이 없냐? 언니 걱정 마시라요. 제가 꼭 길선주 목사님을 서방님으로 모시고야 말같습니다. 그 여인이 길선주 목사님을 유혹해서 자기 남자 서방님을 만들어버리겠다라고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이 도끼를 품고 길선주 목사님을 만나려면 길선주 목사님이 섬기는 평양 장대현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합니다. 등록까지 하고 열심히 한 주도 빠지지 않고 나갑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그 새벽 기도에도 빠짐없이 출석합니다. 진실한 교인처럼 보이려고 노력을 했고 마침내 이 길선주 목사님의 눈도장을 얻게 되는데 받는데 성공하죠. 그러자 이 기생이 길 목사님에게 심방을 요청합니다. 목사님, 저희 집에 심방 좀 와주세요. 심방 요청 시간은 저녁 늦은 시간이죠. 길 목사님이 심방을 하려고 딱 가서 보니 이 신방이 신방으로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신혼방, 허니문 룸으로 싹 꾸려져 있고 신방으로 딱 가봤더니 술상이 차려져 있고 그 옆에는 이부자리가 쫙 깔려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비로소 모든 것을 알아챈 길선주 목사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상황에서 갑자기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더니 떼굴떼굴떼굴 구르면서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길선주 살려, 길선주 살려. 배가 아프다고 소리를 그냥 고래고래고래 지르는 겁니다. 얼마나 깜짝 놀라는 일입니까? 자기는 자기 딴에는, 기생 딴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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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일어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꼬꾸라지면서 소리를 지르니까 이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그 밤에 방음도 안 되는 그 집에서 길거리까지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 장면을 보고 기생은 그 자리에서 기절했다고 하고요. 그 밖에서 난 길거리에서 난 그 소리를 들고 사람들이 달려와서 길선주 목사님을 구조해냈고 그렇게 위기를 모면했죠. 이 소식이 평양 기생들한테 쫙 퍼지자 기생들이 모두가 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길선주 그 양반 안 되겠다고. 이 길선주 목사님의 이 모습을 보고 또 다른 기생들은 존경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와, 다르구나. 그래서 아예 몇몇의 기생들은 기생일을 아주 그만두고 진짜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래서 평양 장대현 교회 그렇게 성도로 출석하게 되었죠. 여러분, 이것이 새벽 기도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부흥운동의 역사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 아주 먼 옛날 얘기처럼 들리겠지만 당시 조선 입장에서는 눈앞에 위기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조선 먹으려고 시뻘건 눈으로 난리를 칠 때 정작 우리나라 조선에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어른들은 아실 겁니다. 이 조선이 일본에게 먹히게 됐다라는 그 상황 속에 네덜란드라는 곳까지, 얼마나 멀겠습니까? 유럽까지 사람들을 밀사로 몰래 파견을 보냅니다. 헤이그 특사라고 하죠. 네덜란드 헤이그에 가서 이 문제를 전 세계 사람들 앞에 밝히려고 했지만 일본의 방해 공작으로 실패하죠. 이준이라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때가 나라 살려달라고 난리치던 때가 1907년입니다. 당시 조선의 왕 고종 황제가 일본에 의해서 그 왕의 자리, 황제의 자리에서 폐위당한 것도 1907년이고요. 조선의 모든 군대들이 무장 해제된 해도 1907년입니다. 그 1907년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때 나라의 운명을 놓고 기도하던, 새벽 기도하던 성도들이 그때 불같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나라가 망하고 큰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세워서 이 나라 위에 기도하게 만드시는 것이 늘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성경의 수많은 역사들을 보십시오. 선지자들이 언제 일어납니까? 나라가 망조를 보일 때, 나라가 망하는 기운을 보일 때, 위기가 있고 정말 수많은 연합군들이, 적군들이 와서 죽게 생길 때, 여러분 바로 그때 선지자들이 일어나요. 선지자들이라는 말씀을 선포하고 다 같이 기도하자고 그렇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길선주도 박칠옥도 함께한 성도들도 그 새벽 시간에 나와 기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는 놀라운 저력이 있어요. 바로 기도라는 저력이 있어요. 이 기도를 통하여서 나라를 살려냈던 것입니다. 젊은이들도 기도로 살려냈고요. 그 평양 땅에 홍등가가 있었습니다. 유명한 홍등가. 빨간 불 등을 올려놓고 수많은 젊은이들을 유혹했습니다. 아편을 열심히 팔았습니다. 왜냐하면 조선의 젊은이들의 눈을 가리기 위하여서. 그게 일본의 계략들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빠지지 않고 나와서 나라를 위해서 독립운동을 하고 나라를 살리겠다고 눈물 뿌려서 생명 바치며 기도했던 기독교인 젊은이들, 그들이 이 나라를 살려낸 거죠. 만약 그때 그들이 그 일들을 성공해내지는 못하고, 민족대표 33인 중에 거의 절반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당시 기독교인은 전체 나라 인구의 1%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나라 살리겠다고 목숨 건 사람들의 절반 가까이가 기독교인이었고요. 독립운동에서 잡혀간 1700명 중에 사람들 중에 2000명 정도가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길선주 목사님, 그분도 민족대표로 포함시켜서 들어가서 사인하고 아들과 함께 옥고를 치르면서 그렇게 생명을 나라를 위해서 바치며 기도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는 기도교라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16절 말씀 보세요. 내 눈과 내 마음이, 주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다고 했는데 그 여기가 어디입니까? 앞에 14절 보여주세요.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 회개하고 돌이키고 스스로 낮추어 겸비하여 기도하게 된다면, 당신의 임재를 찾게 된다면 바로 그 사람, 그 자리, 기도하는 자리와 기도자에게 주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근거한다면 지금 이 시간 주님의 눈과 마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릎 꿇고 눈을 감고 부르짖으며 읊조리며 하나님 앞에 탄식으로 나아가는 그 기도, 그 마음 주님께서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와 함께 하실까? 내가 느껴지든 안 느껴지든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느껴지면 제일 좋겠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감동 주셔서 눈물이 터져 나오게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혹 안 일어난다 할지라도 이 말씀에 근거한다면 임마누엘은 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냉랭하고 문제 앞에 답답한다 할지라도, 자녀가 돌아오지 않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신분과 비자가 해결되지 않고 우리 자녀들의 앞길과 우리 가정의 앞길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결단하고 나왔다면 이 새벽을 우리만 깨운 것이 아니라 주의 영도 함께 깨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근거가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약속하신 것 붙들고 우리는 오늘 이 새벽 기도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 하나님의 눈과 마음의 감동하심을, 그래서 내 믿음의 눈을 들었을 때 주님의 눈과 내 시선이 맞닥뜨려지게 되는 그런 응답이, 그런 만남이 이 새벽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